항공과 비평 TV입니다. 국제민간항공기구 ICAO 시리즈의 첫 편으로 국제민간항공협약 부속서를 소개합니다. 시청자 여러분의 응원이 항공과 비평 TV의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항공과 비평 TV 주인장과 함께 국제민간항공협약 부속서를 찾아 떠나는 여정을 시작하겠습니다. 시청자분들이 이해할 수 있도록 주인장이 쉽게 설명하겠습니다. 국제민간항공기구 ICAO는 유엔이 설립한 산하 전문기관입니다. ICAO는 1944년 국제민간항공협약이 비준되고 나서 1947년에 정식 출범했습니다. 설립 취지는 국제항공항행의 원칙과 기술을 조율하고 국제항공교통의 기획과 발전을 촉진하여 안전하고 질서 있는 성장을 보장하는 것입니다. 현재 193개국이 ICAO 체약국이며 한국은 한국전쟁 중이던 1952년에 체약국이 되었고 2001년에는 36곳의 이사국 중 한 곳이 되었습니다. ICAO는 시카고 협약으로도 불리는 1944년 국제민간항공협약에 기반해 국제항공규제의 통일성을 기하고 있습니다. 주목해야 할 점은 국제민간항공협약의 부속서인데요. 부속서에는 일명 SARP라고 불리는 국제표준 및 권고관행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항공산업에서는 부속서, annex라고도 불리는 국제표준 및 권고관행, 즉 SARP를 좀 더 알아보겠습니다. SARP는 한마디로 통일성의 도구입니다. 국제민간항공협약 제37조인 국제표준 및 절차의 채택에 따라 체약국은 통일성을 확보하기 위해 협력해야 하며 이런 통일성은 항공항행에 도움이 됩니다. 이를 위해 ICAO는 SARP와 절차를 채택하고 개정하는데 이것이 바로 협약 부속서입니다. 참고로 제37조는 1944년에 최초 제정된 이래로 지금까지 개정되지 않을 정도로 금강석처럼 단단한 조항입니다. 그런데 이상한 점이 있습니다. 부속서는 국제조약이 아니어서 국제민간항공협약 자체와 동일한 법적 구속력을 가질 수 없다는 점입니다. 즉, 체약국은 국제민간항공협약을 맺기는 했어도 부속서와 적합하기로 한 것이 아니라 통일성을 확보하기로 협력할 것을 약속했을 뿐입니다. 그럼 특정 체약국에서 차이점이 발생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때는 해당 체약국은 ICAO 이사회의 차이점을 통지해 주어야 하며 차이점은 해당 부속서의 부가서 형태로 발간되어 다른 체약국들에게 알려줘야 합니다. 이런 제도가 정착된 이유는 체약국마다 다를 수 있는 자치 법규제와 관행을 인정해주고 당사국의 항공발전 수준도 고려하기 위해서입니다. SARP는 표준과 권고관행으로 구성됩니다. 먼저 표준은 체약국들이 합치해야 하는 규격입니다. 표준은 국제항공항행의 안전이나 규칙성을 위해 필요하다고 인정되는 규격입니다. 따라서 표준 조문에는 shall이란 단어가 사용됩니다. 반면 권고관행은 체약국들이 합치하도록 노력하는 규격입니다. 권고관행은 국제항공항행의 안전, 규칙성 또는 효율성을 위해 바람직하다고 인정되는 규격입니다. 따라서 권고관행 조문에는 should라는 단어가 사용됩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ICAO 부속서가 어떤 발전 과정을 거쳐 현재에 이르렀는지를 알아보는 역사탐구 시간여행을 떠나보겠습니다. 그 시작점은 라이트 형제가 플라이어라고 명명한 목재 비행기로 인류 최초로 동력 비행에 성공한 1903년 12월 17일입니다. 라이트 형제 비행 10년 후인 1913년에 ICAO 전신이었던 국제항공항행위원회인 ICAN이 베를린에서 최초로 결성되었습니다. 1914년 제1차 세계대전을 통해 군용항공기 운용 개념이 등장하면서 공역에 대한 논쟁이 촉발되었는데 국가마다 공중주권을 주장할 수 있는지 여부였습니다. 결국 1919년에 파리협약으로도 불리는 공중항행의 규정에 관한 협약을 맺어 국가는 자국 영토와 수역 위에 놓인 공역에 대한 절대적인 공중주권을 갖는다고 결정했습니다. 파리협약은 국제공중항행에 관련된 최초의 국제협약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1922년부터 1946년까지 ICAN은 29차례 회의를 통해 파리협약의 부속서를 8개 개발했는데요. 당시 번호체계는 숫자가 아니라 알파벳이어서 A부터 H까지 할당되었고 오늘날의 ICAO 부속서의 초석이 되었습니다. 무선통신을 다루는 부속서 I도 있었지만 비준받지 못했습니다. 또한 인명구조를 다루는 부속서도 파리협약에는 없었는데 그 이유는 1930년대 비행기는 전지구적 교통수단이 아니라 한정된 지역의 교통수단에 그쳤기 때문입니다. 부속서는 태동기를 거친 후 유아기에 들어갔습니다. 라이트 형제 비행 41년 후인 1944년에 국제 민간항공에 대한 시카고 협정에 52개국이 서명했습니다. 시카고 협약에서 12개의 기술 부속서 초안이 완성되었습니다. 이전에 ICAN 체제에서 개발되었던 8개 부속서를 구체화하거나 재편집했고 3개 부속서를 신설했는데요. A 항공로 체계, B 통신 절차 및 체계, L 탐색구조 및 사고조사에 관한 부속서입니다. 1945년부터는 ICAO 창설 준비를 위해 임시적으로 PICAO가 운영을 시작했고 다음 해인 1946년에 26개국이 시카고 협약을 비준했습니다. 드디어 라이트 형제 비행 44년 후인 1947년 4월 4일부터 ICAO는 상설 국제기구로 운영을 시작했고 같은 해 10월에는 UN 경제사회이사회 산하의 국제기구가 되었습니다. 1944년 시카고 협약 이래로 ICAO 부속서는 본격적인 진화기를 거치고 있습니다. 이런 부속서를 관리하려면 위원회가 필요합니다. 임시기구였던 PICAO는 두 개의 위원회를 먼저 설치했는데요. 항공항행위원회와 항공운송위원회입니다. 이후에 부속서 16 환경보호가 신설되면서 항공환경보호위원회도 설치되었습니다. 다른 언어와 혼동을 예방하기 위해 기존의 알파벳 문자 체계에서 숫자 문자 체계로 부속서 번호 체계도 개편했습니다. 제2차 세계대전 동안 비약적으로 발전한 항공기술에 기반해 1953년 항공항행위원회는 기존 부속서 12종을 15종으로 개편했는데요. 이로써 오늘날의 부속서 형태를 지니게 되었습니다. 일부 부속서는 이후에 제목이 변경되었습니다.
용이 되지 못한 이무기들이 있습니다. SARP로 불리는 국제표준 및 권고관행의 지위를 아직은 얻지 못했지만 유용한 ICAO 문서들인데요. 이런 문서들은 크게 5가지로 분류됩니다. 첫째는 PANS라고 불리는 항행 업무 절차입니다. PANS는 SARP가 되기에 아직은 불충분한 자료인데요. 이사회가 전 세계에 적용하도록 승인할 경우 해당 부속서의 기본 원칙을 확대해 적용하는 데에 사용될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PANS로는 Document 4444인 PANS ATM, Document 8400인 PANS ABC, Document 8168인 PANS Ops, Document 9868인 PANS Training, Document 9981인 PANS Aerodrome, Document 1066인 PANS AIM이 있습니다. 둘째는 SUPPS라고 불리는 지역 보충 절차입니다. ICAO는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의 하늘, 즉 공역을 9가지 지역으로 구분하는데요. 해당 지역은 다시 여러 비행정보구역인 FIR로 세분화됩니다. SUPPS는 세계 일부 지역에서만 적용되는 특유한 규격이며 이사회 승인이 필요합니다. 셋째는 기술교범, 지침자료, 그리고 교범 등이며 1960년대부터 개발되고 있습니다. 부속서를 더 쉽게 이행하는 데 도움을 주고 다양한 부속서와 PANS 규격을 통일성 있게 적용하도록 해줍니다. 제2차 세계대전 종전 후 Z시대가 본격적으로 열리면서 항공교통량이 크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그전에는 등한시했던 환경 문제가 사회 문제로 대두되기 시작했습니다. ICAO는 이런 시대적 요구에 부응하기 위해 부속서 16으로 환경보호를 두고 있는데요. 1971년 부속서 16을 항공기 소음이란 제목으로 최초로 채택했습니다. 1981년에는 항공기 엔진 배출이 추가되면서 부속서 제목을 환경보호로 변경했고 제1권은 기존의 항공기 소음, 제2권은 새로 채택된 항공기 엔진 배출에 대한 SARP를 담았습니다. 21세기 들어와 온실가스 배출로 인한 지구온난화가 전지구적 아젠다로 부상함에 따라 2017년에는 제3권으로 비행기 CO2 배출을 추가했습니다. 또한 2018년에는 제4권으로 ICAO가 시행 중인 코르시아라고 불리는 국제항공 탄소 상쇄 감축 제도도 추가했습니다. 냉전시대와 중동전을 거치면서 국제 민간항공과 시설을 겨냥한 폭력적 위협이 증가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ICAO는 1974년에 부속서 17 보안을 채택했으며 부제목은 불법 간섭 행위에 대한 국제 민간항공의 안전보장 조치입니다. 또한 전세계 항공물동량이 비약적으로 증가하면서 경량 고부가가치 화물의 항공운송 의존도가 높아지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핵확산 방지 조약인 NPT가 1968년 체결되고 1970년 발효되면서 핵물질이나 핵무기, 그리고 이들과 관련된 전략물자에 대한 민간 항공운송에 대한 통제 필요성이 대두되었습니다. 또한 위험한 화물을 운송하는 항공기와 탑승객의 보호와 안전한 항행의 필요성도 높아졌습니다. DG라고도 약칭되는 위험물의 분류와 규제, 그리고 위험물을 안전하게 항공운송할 수 있도록 1981년에 ICAO는 부속서 18로 위험물의 안전한 항공운송을 채택해 1984년에 발효시켰습니다. 부속서 19인 안전관리는 2013년도에 발간되었는데요. 오늘날 부속서 중 가장 최근에 발간된 부속서입니다. 부속서 19는 ICAO의 글로벌 안전전략을 지원하며 표준화 개선, 항공 이해관계자 간 협력 증대, 새로운 정보 공유 이니셔티브, 안전운용을 보장하는 데 필요한 기술과 인적 자원에 대한 우선 투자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또한 국가가 항공기의 안전운용과 관련되거나 이를 직접 지원하는 안전관리 책임을 이행하기 위해 구현해야 하는 고수준의 요구도를 제공합니다. 그럼 19개 부속서를 모두 모아보겠습니다. 1944년 시카고 협약 당시 부속서는 12개에 불과했지만 1953년에 15개로 개편되었고 이후에 시대적 요구에 부응하기 위해 4개의 부속서가 추가되어 오늘날의 19개 부속서에 이르렀습니다. 주목할 점은 둘째 부속서인 항공규칙은 부속서 중에 유일한 표준서인데요. 그 이유는 항공규칙은 비행안전에 직결되기 때문에 그냥 권고관행만으로는 비행안전을 담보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에 미처 담지 못한 내용은 주인장이 운영하는 항공과 비평 블로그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관심 있는 시청자 여러분은 네이버에서 항공과 비평을 검색한 후 화면 맨 상단에 보이는 목차 포스팅을 클릭한 후 국제민간항공기구 섹션을 찾아주세요. 항공과 비평 TV는 항공우주 분야의 새로운 시각과 인사이트, 그리고 도전을 생각합니다. 아무런 과장이나 가감 없이 사실 그대로의 지식과 정보, 그리고 경험을 시청자 여러분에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다음 편을 기대해주세요. 항공과 비평 TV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